이십사 장 삼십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빨리 읽어야 돼.
그때에 이, 네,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자, 저 또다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 전부 어, 내가 부르는 걸 읽어요. 찾아요. 빨리빨리. 시간 없어. 구름 타고 온다 그러죠? 저 구름 타고 온다가 먹구름 이런 구름을 타고 오는 거야. 이 사회에서. 그때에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보리라. 그렇게 나오죠? 어, 그 다음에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그 내가 온다는 뜻이에요. 어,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 하도 뭐 많아. 구름 타고 온다는 말이 많죠? 어. 어?
그리하면 목자장이
목사장은, 목사장은 누구냐면 하늘의 재림 예수를 말해요.
목자장이 네, 예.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어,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 머리에 면류관을 얻는다 이거죠? 그걸 내가 여러분한테 주게 된다 이 말이야. 얻으리라. 어, 데살로니가 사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봐. 어, 전서 사 장 십육 절. 음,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그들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음, 그렇게 나오죠? 여러분 죽은 자들이 빽딱이가 다시 살아난다 이런 말이 저기서 나오잖아. 그거는 여러분들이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이 빽딱이가 돼서 재가 된 자들이 다시 살이 모여서 나오는 게 아니야.
그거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들이 윤회를 거듭거듭해서 나를 만나러 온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빽딱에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뭐 뼈가 저 무덤에 있는 뼈가 다시 맞춰져 가지고 나온다. 이게 아니에요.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그 성경을 해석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돼.
상징, 상징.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윤회를 거듭해가지고 나한테 오는 거야. 이제 나를 결국 만나죠? 어, 들어가요. 음. 내가 지금 이렇게 재림 예수가 구름 타고 오는 것은 시대적인 먹구름이 지금 끼어있나 안 끼어있나? 막 시대적으로 산불이 나고 막 미국이 지금 난리죠? 유럽은 전쟁하느라고 난리죠? 막 전신에 불, 불이 날아다녀. 막 미사일이 날아다녀. 막 비행기가 추락을 하질 않나? 이게 인간들이 어디에 눈이 어두워 있어? 돈에 눈이 어두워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팔십억의 인간이 통제가 안 돼. 그래 안 그래? 곳곳에 막 불이 나고 지진이 나고 막 전쟁이 나고 어린애들 막 희생되고 여자들이 막 죽고 그래 안 그래? 납치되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난리죠? 이런 세상이 통제가 안 되는 이게 구름이야. 구름이 잔뜩 끼어있죠? 요럴 때 신인이 진사년에 온다. 음, 어? 그, 이제 며칠 있으면 을사년이 오죠? 진사년이라는 건 갑진년과 을사년을 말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갑진 진사 성인출이라. 계갑유록에 나오죠? 그 계갑유록 한번 털어봐. 계갑유록에 한 장짜리 한번 털어봐. 이거, 이거. 이거 봐요. 털어봐. 이거 지팡이 어디 갔나? 일심합력 계갑유록 사십사 장 궁을도가죠? 궁을도가 중이죠? 일심합력 웬 가족이 행주자와 향천 호평을 황천호를 지성감천 대올 때에 궁을 세계 들어가니 삼풍양백이 고시요 비산비야 십성일세. 그래 안 그래요? 천장집이 십성지를 도인 외에는 못 찾으리. 그러죠? 내 외에는 여기를 찾을 수가 없어. 도인 외에는 못 찾으리. 삼신산을 찾으려면 심신묵자 단정후. 그러죠? 삼신산은 고령산, 계명산, 수리산이야. 그 이름이 전부 신과 연관이 있나 없나? 계명, 세상을 밝게 한다. 수리산, 그래 안 그래? 닦을 수 이치를 닦는 산이다. 그러면 이 삼신산을 그 중에 제일 큰 게 고령산이야. 영자는 고신산이라 이 말이야. 그 삼신산을 찾으면 심신묵자 단정후. 여기 나오죠? 단자 요거 내가 이야기했죠? 또 여기 나오죠? 단정후에 일조 삼이 뜻을 알아. 삼봉산하 반월선을 우선 먼저 찾아보소. 도사공의 십성일세. 한 군데가 십성지가 다 들어있는 거야. 십성지를 알라거든 일자종행. 일자종행이 뭐요? 일자종행은 여러분한테 이게 일자의 종행. 맞아 맞아. 한글로 하면 요 일자의 종행이라. 종행은 위에서 아래로. 알겠죠? 일자는 이게 한 일자를 말해. 십자가 맞아 맞아. 그 자가 오는 거야. 그게 재림 예수야. 다시 틀어봐. 자, 신인님 십성지를 알라거든 일자종행 찾아보소. 십자가를 찾아보라 이 말이야. 그게 나라 이 말이지. 찾아보소. 억조 창생 건지라고 십성방주 예비하여. 여기가 십성지 방주야. 이 방주같이 생겨서 안 생겨서? 십성방주를 이미 예비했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이게 내가 만든 글이요. 저, 저, 조선시대에 나온 계감유록이야. 조선시대에 나온 글이야. 그러니까 말이 우리하고 좀 다르지. 자, 십성지를 도인 외에는 못 찾으리. 삼심산을 찾으면 심신묵자 단정 후, 예, 일조 삼이 뜻을 알아. 알겠지? 하나를 뭐야? 낚으면. 그래 안 그래? 일조 두, 일조 이세가 아니라 삼이지? 뜻을 알아. 삼봉산하 반월선. 하늘궁이야. 우선 먼저 찾아보소. 도사공의 십성일세. 십성지를 알려거든 일자종행 찾아보소. 그지? 재림 예수를 찾아라 이 말이야. 억조 창생 건지라고 십성방주 예비하여. 하늘궁을 예비했죠? 십성지인데 방주 모양 맞아 맞아. 이게 방주야 방주. 노아 방주처럼. 그러면 여기가 노아 방주같이 생겼나 안 생겼나? 생겼지. 십성방주 예비하여 만경창파 풍랑 속에 구원선을 띄우시니. 맞나 안 맞나? 내가 여러분 백궁 가는 구원선 띄워 안 띄워? 그냥 여기서 그, 그 방주를 타는 자만 가는 거지. 의심 말고 속히 타소. 맞아 맞아. 아니 말이 재밌지? 이게 조선시대 말이야. 의심하지 말고 속히 그 방주나 빨리 올라타라 이거야. 하늘궁에 가라 이 말이야. 뭐가 그렇게 의심이 많아?
머리도, 머리, 여러분 머리 굴려봐야 저 개미가 머리 굴리는 거야. <laughs> 빨리 타서 그러지? 일조삼이 신인님의 권능, 한 번에 축복 명패 대천사, 삼봉삼미, 요거는 이제 우리가 해석해 놓은 거야. 일조삼이는 신인님의 권능, 한 번에 축복 명패 대천사. 그게 일조삼이야. 나를 만나버리면 한 번에 세 개가 이루어져. 그 다음에 삼봉삼미 반월선은 고령산, 계명산, 수리산 아래 하늘궁을 반월선이라고 그래. 맞죠? 일자종행은 십자가 재림예수 신인을 말해. 맞아, 맞아. 구원선은 백궁 보내주는 권능. 맞아, 맞아. 음. 이게, 이게 오백 년 전 조선시대 때 격암유록에 나오는 말이야. 말이 좀 어렵긴 하지만은 알겠죠? 이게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어? 일자를 종행으로 그으면은 십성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게 십자가는 십자가인데 또 십성지에 와 있어. 그게 또 방주같이 생겼네. 하는 거 맞나 안 맞나? 그런데 거기서 이상한 물이 나와, 강천수가. 아, 요거는 우리가 해석해 놓은 거야. 우리가 요 해석해 준 거야. 일조 삼이 여기 가면 있죠. 일조 삼이. 요게 신인님의 축복 명패 대천사야. 알았죠? 음, 자, 또 하나, 그, 저, 원효대사가 이야기한 거. 이거는 신라시대에 예언한 거야. 신라시대에 예언한 거야. 자, 얼자로 운행하는 별들의 집합, 태을이란 뜻은 역동하는 우주의 운도수라는 뜻이고, 천극은 하늘의 태극이라는 뜻으로 비롯됨도 끝남도 없는 하나로서 만물을 기화하는 한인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다. 알죠? 덧붙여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어, 십육 세기 프랑스 유명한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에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하늘에서 공포의 대왕이 내려오니 앙골모아 대왕 부활하리라. 마르스가 성공리에 다스리기 전에 라는 구절, 이 사행시의 해석을 둘러싸고 의견이 분분한데 필자가 해석하기에는 공포의 대왕은 전쟁과 질병을 상징하는 태을성군의 전기를 받아 내려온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 같다. 앙골모아는 몽골을 의미하고, 이거는 이제 징기스칸을 말하는 거야. 앙골모아 대왕은 징기스칸의 부활을 뜻한다고 서양인들은 해석하고 있으므로 필자가 해석하기에는 한은 우리 민족이요 징기스칸도 구한족의 일족이로, 이런 의미에서 한인 하나님으로부터 검신사명의 역할을 받은 진인이, 진인은 재림예수야, 나타나 불로 망한 선천세계를 수습하여 후천세계를 준비하는 인류의 구원자로 출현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나오지? 이 인류를 구원할 진인은 동방목과 서방금의 운수를 동시에 갖고 태어나는 사람으로서 동방목은 살리기를 좋아하는 목덕이고 서방금은 추수하는 농부가 낫으로 잡초를 제거하고 알곡만 거두어들이는 일 년 농사를 심판하는 사명신의 역할을 사명신이에요. 그 어디를 갔노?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사명신의 역, 사명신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사람이므로, 그지? 그가 천부의 묘리인 금척, 금척 알겠죠? 금으로 된 하늘에 자라는 거야. 금척과 해인, 알겠죠? 내가 움직이는 게 금척과 해인으로 움직이는 거야. 하늘의 자로, 하늘의 순금의 자로 여러분을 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아무리 법을 가지고 재봐야 이게 선한 자인지 악한 자인지 법원에서 재판하는 건 아, 재판이 아니야. 진짜 금척으로 여러분을 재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의 모든 게 석고대죄에서 나타나 안 나타나. 석고대죄를 말하는 거야, 금척은. 이 금척과 해인. 알겠지? 내가 지금 떠들고 있는 게 이게 금척과 해인이야. 해인을 가지고 세계를 구제하는 진인이며 미륵이며 메시아며 그리스도인 것이다. 아, 맞아, 맞아. 구제하는 그리스도인 것이다. 그지? 어, 나머지 열여섯 글자를 해석해보자. 제일 사장은 해방 혼란한 전국에 자기의 노선과 자기 이념과 따르며 바르게 등 주장하는 자칭 제왕들이 사방으로 넘쳐 흘렸어요. 육이오 때 해방되고 나서, 그죠? 간단히 하면 신생 대한민국의 배송이 너무 많아 배가 산으로 간다는 뜻이다. 그지? 실제로 해방 후 등록된 정당사회단체에서는 무려 몇백 개가 넘어 모두가 독립운동을 했다고 자가선전을 하면서 자기들이 주장하는 노선을 따르면 대한민국이 지상나원이 된다고 주장하는 자칭 타칭의 민족 지도자와 정치가와 우국지사들로 일대 사상혼란을 겪어서 안 겪어서 해방되고 나서 만주에서 와서 왔다고 하면 독립군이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미국에서 온 사람 치고 박사 아니면 병신이고, 중국에서 온 사람 치고 장군 아니면 등신이고, 전부 뭐 무슨 장군 독립운동 장군 했다고 그러고, 그지? 어, 병신이고. 만주에서 온 사람 치고 독립투사 아니면 축신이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 만주에서 온 사람은 전부 독립투사고 중국에 온 사람은, 온 사람은 전부 장군이야. 그리고 미국에 온 사람은 전부 박사야. 그때 그래서 안 그래서. 그러니까 박사와 장군과 요, 독립투사가 싸움판이 벌어진 게 해방 후야. 그래 그래. 그런데 거기서 박사가 이겨. 이승만 박사가. <laughs> 박사와 장군과 투사 중에 박사, 장군, 투사가 한판 붙은 게 해방 후야. 그러면 거기에서 박사가 이겨버린 거야. 어, 맞잖아. 어, 그래가지고, 어, 자칭 애국자, 자칭 제왕들이 많았던 것도 엄연한 사실이었다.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과 이활, 남쪽에 가면 살고 북쪽으로 가면 죽는다는 뜻이야. 남과 이활, 즉 남쪽은 살 길이 열린다는 축복으로 하나님은 혼란스러운 신생 대한민국에 살 길을 미리 예정해 놓았다.
그때 내가 태어나. 내가 태어나서 남과 이화를 만들어 놓은 거야. 저 부산 쪽으로 간 놈 다 사는 거야. 어. 남과 이활만 있고 북쪽에 대하여는 아무런 언급이 없는데 산하가 황폐화되어 식량난으로 다 망해가고 있는 오늘의 북한의 현실과 마지막 운수를 한인 하나님이 미리 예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구태여 언급을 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이게 여러 자식을 키우는 아버지 입장에서 보자면 잘 될 아들은 잘 될 것이라고 그의 전도를 축복하지만 희망의 싹이 안 보이는 아들에게는 너는 희망이 없으므로 차라리 인생을 포기하라는 막말을 도저히 할 수가 없듯이 북한에 대해서는 말이 없는 거야. 다 같이 한인 하나님의 직계손인 북한의 좋지 못한 상태 앞으로의 운명을 언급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던 남북이 갈라져 미리 예정된 다른 운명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할 무렵 육이오 전쟁이 터졌으니 경인년 천구백오십 년과 신묘년인 오십일 년 사이 형제가 서로 싸운다는 뜻의 경인신묘 쌍투, 형제 상투와 이를 적절히 묘사하고 있다. 그지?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언제 거야? 자, 자, 원효대사 그 이야기 처음에, 처음에 그 원효대사 지금 이 이야기 맨 앞쪽을 우리가 안 읽었어. 맨 앞장. 맨 이야기를 거꾸로 막 털었어. 그래서 보면 알잖아. 말고 원효대사 이야기가 제일 처음에 나와. 맨 앞장. 이게 서울대 저 정치학과 나온 사람, 이 원효결서는 신라시대 때 책인데 이거를 해석해서 글을 쓴 사람이 이 책이 누가 썼냐면 서울대 정치학과 나와가지고 김중태라는 사람이 썼어. 김중태. 서울대 김중태 여러분 아는 사람 있지? 어, 그 유명한 사람이 원효결서를 번역해서 쓴 거야. 원효대사님과 문무왕이 삼 일 독대 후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남겼다. 후천개벽을 통하여 천지인의 삼룡을 하나로 귀일시켜 지상 천국을 건설하는 하나님의 대행자를 인왕으로 내려보내니 그가 진인이고 미륵불인 셈이지요. 그지? 그러나 그 진인은 천삼백 년 후에야 이 땅에 나타나 이 세상을 구제할 것이외다. 신라의 왕한테 원효대사 하는 말이지? 그때 천삼백 년 후가 천구백오십 년이야. 이제 이해가죠? 음. 그자가 진인이라는 말은 미륵이고 메시아고 이제 이 말이야. 진인은 천삼백 년 후에 이 땅에 나타나 이 세상을 구제할 것이외다. 대왕의 신라가 망하고 또 두 왕조에 걸쳐 천년 세월이 고려와 조선이 지나가야 되지. 그게 천년이지. 지나고 가까이 있는 나라의 노예가 되어 삼십육 년간 수모를 당하고 민족 방란, 민족 유래의 대순환을 거쳐 남북 중분 둘로 나눠지지. 중분의 시기를 지난 다음에야 비로소 후견 후천세계가 올 것이며 한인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진인이 이 땅에 내려올 것입니다. 이러지? 그러니까 이게 언제 나온다는 걸 원효대사가 임금한테 천삼백 년 후에 천구백오십 년에 이 땅에 그자가 온다.
이, 이 김중태 선생이 쓴 원호결서 맞지? 네, 이런 의미에서 한인 하나님으로부터 검친 사명, 신의 사명이지? 역할을 받은 진인이 나타나 불로 망한 선천세계를 수습하여 후천세계를 준비하는 인류의 구원자로 출현한다는 뜻이다. 이 인류를 구원하는 진인은 동방목서방 운수를 동시에 갖고 태어난 사람으로서 살리기를 좋아하고 서방금은 추수 낫으로 잡초 제거하죠. 알곡만 거두어 드리는 게 이게 천만 명이야. 알았죠? 일 년 농사를 심판하는 사명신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사람이 그가 천부의 묘리인 금척과 해인을 가지고 세계를 구제하는 진인이며 미륵불이며 메시아며 그리스도인 것이다. 재림예수다 이 말이야. 알았죠? 이렇게 재림예수는 천구백오십 년이 돼야 나온다는 걸 천삼백 년 전에 왕 앞에 원효대사가 가서 이야기한 거야. 이 신기하잖아. 이게 원효결서야. 알겠죠? 그러니까 신인이 이렇게 떠드는 게 여기가 이 땅이 만들어진 게 다 연대가 맞아. 어, 맞아, 맞아. 십전도가형도 맞지? 예, 그 아까 나오지? 행에다가, 일에다가 행을, 종행을 그으면 십자가 그 사람한테 물어봐라. 그래 내가 와 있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신인이 이렇게 와서 있는데 신인이 먹구름을 잔뜩 머금지 맨 잡혀가고 나가고 또 잡혀가고 나가고 막 이러지. 이런 것이 먹구름이야. 이래야 오, 저 사람이 공중부양 이야기만 했으면 지난번에 대통령도 됐을 텐데 이래. 나는 그때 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더 망해야 돼. 더 어려워져야 돼. 그러면 사람들이 어머 그때 일억 준다는 그 허경영, 애 낳으면 뭐 하겠다는 그 사람, 어머 학교가 전부 고등학교까지 없어져야 그때 정신이 들어. 그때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맞는 말이다. 지금도 그런 말이 나와. 지금도 여의도에서는 그런 말이 많이 나온대. 그 사람이 하지 않으면 이 우리나라 희망이 없다. 그 사람은 미래를 훤히 꿰뚫어 보고 있다. 그 사람이 팔십억을 구할 사람이 그 사람이다.